발 들지 않아도 돼. 다 들지 말고 그냥 해봐요. 중심만 위에 올리다가 자, 갈게요. Sway. 이게 아니라 접고 접고 접으면서 이게 이쪽 내려갔다가 다시 이리로 내려가봐야 돼. 그렇지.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리면서 빨리 하지 말고 내려가서 올리면서 이게 쓰게 되는 거야. 그럼 change가 되는 거야.
섰을 때 딱 평행이 되면.
근데 그게 눈 깜짝할 사이라서 안 되는 것 같아 모르는데 요렇게 하고 이렇게 일어나면서 자, 요렇게 해서 밟고 일어나면서 이게 이렇게 돼. 이게 뭐 이게 되는 거야. 그럼 다시 이게 그대로 내려가야 되는 거야. 일어날 때 이렇게 change가 되고, 그렇지. 이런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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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자, 어깨를 이렇게 change, change, change. 자, 그렇지. 내가 지금 일부러 어깨 들으라고 얘기했는데 어깨는 아니고 이렇게 일어나는 건데 안 되니까 어깨라도 이렇게 들어서 이 기울기를 살짝 이렇게 만들어봐요. 기울기를 이쪽으로, 그렇지. 이 밑으로, 자, 이 밑으로 가서, 자, 들었어. 밑으로 가서 우리가 이렇게, 이게 이제 지금 이렇게 밀었잖아요. 그럼 내가 이거 중앙으로 이렇게 만들면 내 엉덩이가 따라오게 돼 있어. 그리고 내가 이쪽으로 가려고 또 이걸 이렇게 되는 거야. 되는 상태에서 다시 밀어서 얘를 또 이렇게 세우면 엉덩이가 따라오고 또 얘를 이렇게 하고 얘 이렇게 세우면서 엉덩이. 자, 평행이 되면서, 자, 평행, 자, 직선으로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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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일어나면서 가지마. 이 상태 이렇게 일어나면서 이렇게 가서 또 이렇게 일어나서 눌러. 누르는 게 있어야 돼. 그리고 오케이. 1, 3, 1, 3, 1, 3. 손을 막 왔다 갔다 하지 말고 1, 3. 내 손 봐봐요. 내가 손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제 많이는 아니더라도 살짝, 살짝, 살짝. 그렇지. 잘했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아파요, 여기?
아니, 하나도 안 아파요.
하나도 안 아파요? 잘했어요. 이게 일부러 막 이거하고 느낌이 틀리지, 살짝. 그러면 지금 많이 했지만 그걸 조금이야. 이렇게 하면. 그럼 뭔가 내가 이 몸에서 굴러. 그렇지, 이제 손을 놓고. 힙이 빨리 가면 안 돼. 최대한 힙은 늦게 쫓아가. 내 몸하고 힙이 갈라지는 모습이 보여야 돼. 그렇지. 이거 일어날 때 힙이 오는 거야. 일어날 때 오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응? 자, 누르고 일어날 때 오고, 일어날 때. 근데 그걸 부드럽게 하는 거야. 계속 쭉 늘려. 갈 때 늘려. 그렇지. 그렇지. 힙하고 이거하고 계속 늘려.
최대한 멀어지게 해서.
마지막에 멀어져갖고 갈 때 힙이 오는 거야. 그럼 내가 여기 힘을 줘야 돼. 엎드리지 말고. 아프면 얘기해요. 너무 아프면 안 되니까.
네.
그렇지. 자꾸 이거 이제 많이 하잖아. 많이 하지 말고 이제 살짝. 꿈틀거리는 거야. 아주 살짝 그 큰 거를 조그맣게 여기서. 그렇지. 지는 모르게 여기를 움직이면서 하는데 내 몸이 약간 꿀렁거리는 거야. 느낌 있게. 그의 원동력은 이거야. 많이 움직이는 이 느낌으로, 최소한 느낌으로 나는 많이 움직이는데 조금만 딱 절제되게. 그러면 힙이 마지막에 움직여야 돼. 최대한 누를 때 쭉 늘리고. 자, 그러면 내가 이게 스톱. 그렇지. 스톱할 때 내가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내가 스톱할 때 사람들이 스톱 이렇게 된다? 근데 스톱하면 이렇게 되게 돼 있어. 내가 그때 스톱을 할 거야. 그러면 내가 스톱하면 이게 돼 있어야지 스톱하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안 되는 거야.
네.
근데 최대한 힙이 따로. 5, 6, 6, 7, 8, 1. 스톱. 그렇지. 이게 돼야 돼. 그래서 내가 누르면 내 힙이 안 와. 누르니까. 눌러서 힙이 와. 그치? 누르기만 하면 힙이 안 와. 근데 이래버리면 안 된다고. 와. 그래서 5, 6. 자, 누르기만 할게요. 가. 그렇지. 이래서 그 패턴이 나오는 거야. 내가 일부러 여자를 세운 게 이게 느낌이 아니라 따라라란 딴 안 가고 이렇게 하니까 걸리는 거야. 이게 근데 흔들거리면 안 되겠지. 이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놔도 내가 여기는 그대로 놔. 내가 간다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가는 거잖아. 난 요 중앙에서 가려다가 말고, 그래서 요거만 살짝 살짝 힙은 가지 말고 상체만 살짝 여기만 어깨가 아니라 그렇지. 스톱. 그렇지. 오케이. Tap, tap, tap. 자, 이때 탭할 때 봐봐. 내 느낌 봐봐요. 지금 누르고만 누르고만 누르는 게 아니라 이게 살짝 굴러.
불러준다고?
살짝 굴러서 몸이 부드럽게 누르고 누르고 이렇게 보내면서 뭐가 푸시. 이거지? 이거 아니라는 거지. 그 느낌. 내가 일부러 빨리는 이게 되지만 약간 1, 2 하는데 1, 2 이건 딱딱하잖아. 근데 1, 2 그럼 내 이 몸에서 뭔가 내리고 턴하면서 뭔가 이거 굴르는 뭐가 느낌이 쭉. 그게 내 몸을 쓰는 거야. 가서 가서 누르고 가서 우리가 이렇게 가서 자 왔어. 어떻게 와? 이렇게 일어났다가 이렇게 오지. 아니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아니야 가지 마. 왔지. 여기서 일어나. 이 발로 일어나. 이 발로 이렇게 일어나. 다시 이 상태에서 일어나. 다시 이 상태에서 눌렀지. 일어나. 그래갖고 가지 마. 여기서 그냥 이거만 하면 힙이 일로 가야지. 여기서 그냥 다시 눌러. 눌렀지. 자, 일어나. 그렇지. 다시 이쪽으로 가야 돼. 자, 눌러서 일어나. 자, 눌러서 일어나. 눌러서 일어날 때 내가 상체 봐봐. 누를 때 상체 내려가죠. 일어날 때 상체가 살짝 올라가지. 내려갔지. 올라가는 게 뭐냐면 내가 이 스웨이를 이렇게 시키려고 올라가는 거야. 누르고 이렇게. 자, 누르고 자, 있어. 이렇게 돼갖고 다시 이렇게 push, push, push.
그래서 몸이 딱딱하지 않고 뭔가 돌아가는 느낌이 가는 거야. 어? 가긴 가되 내가 여기로 다 가는 건 아니야. 이 발에 있어. 중심인데 찍고 찍을 때 이게 아니라 부드럽게 push, push, push 할 때 push, push 아니야. Push, push, push. 그러니까 누르고 누르고 누르기만 하는 거야. 이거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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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오케이. 사이드. 내용을 이해하세요. 그리고 자, 이제 이거 할 거야. <clears throat> 이거에서 이렇게 우리가 왔잖아. 요거 우리 맨날 했던 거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약간 틀려지는 게 있어. 이제 움직이는 게 패턴을 하게 되면 이걸 내가 자유자재로 움직이면 다른 패턴이 왔어. 왔어. 이렇게 이렇게 했어. 근데 내가 이걸 그냥 그렇지 이렇게 가는 거야. 이럴 때 여기가 이렇게 돼야 돼. 여기 찌그러지지? 이렇게. 아니지. 여기서 가지 말고 여기서 이렇게 이거를 바꿔서 밀어. 이걸로. 밀어서 이렇게 왔을 때 얘를 돌려. 그럼 얘가 bend가 돼 있는 거야. 그럼 다시 이쪽으로. 그렇지. 여기서 여기가 그러니까 이런 거 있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무릎 bend. 자, bend. 자, bend에서 down에서 올라가는 거. Bend down 올라가는 거. 자, bend down에서 올라가는 게 이게 뭐냐면 우리 여자 이렇게 와고 힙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 느낌이야. 자, bend. Bend. 자, bend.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살짝 내려가서 이렇게 올라와. 그리고 얘를 이렇게 밀어주고 올라와. 그렇지. 또 밀어주고 올라와. 자, 밀어주고 올라와. 오케이. 자, 밀어주고. 스톱. 이 느낌이 거기 그대로 있어요. 남자가 요거야. 그 느낌이야.
네.
그러니까 올라와서 올라오는 게 일부러 뭐가 아니라 이렇게 왔으면은 요렇게 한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요거를 하는 거야. 그럼 이게 부드럽게 내가 몸을 움직이는 거지. 이건 아니라는 거죠. 오케이? 자, 다시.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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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그렇지. 아주 자연스럽게. Up. 자, 이게 어깨를 이렇게 하면은 사람이 이상해져. 근데 요렇게 이게 요렇게 요걸 누르면서, 자, 누르면서 이렇게 다 가지 말고 요거만 힙은 가지 말고 상체만 요렇게 밀어. 상체만 밀어. 와서 상체만 밀어. 와서 상체만. 근데 이 sway가 없으면은 요렇게 이렇게 여기서 요 상태 이렇게 없으면 내가 이렇게 밀고 가고 또 여기서 이렇게 밀고 가고 밀고 가고 밀고 가고. 그렇지. Down이 있어야지 밀고 가지. Down이 있어야지 밀고 가지. Down이 있어야지 밀고 가. 자, down이 있어야지 밀고 가. 자, down이 있어야지 천천히 밀고 가. 자, down이 있어야지 밀어. Down이 있어야지 밀어. Down이 있어야지 밀어. Down하면서 bend 밀어. Down 밀어. Down 밀어. Down 밀어. Down 밀어. Down 밀어. 힙 하지 마. Down 밀어. Down 밀어. Down 밀어. Down 밀어. Down 밀어. 봐봐요. 자, 5, 6. 가슴을 up. 그렇지. 가슴을 up. 가슴을 up. 가슴을 up. 가슴을 up. 가슴을 up. 가슴을 up. Bend up. Bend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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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up. Up. 여기에서 다 해야 돼. Up에서 중심 이동하는 거야. 근데 이거 내가 좀 크게 하는 거지. 모션을. 여기서 다 해야 돼. 그리고 옮겨가는 거지. 여기서 옮겨. Up하면서 옮겨가고, up. 옮겨가고, up. 이렇게 sway, up. 여기서 다 해. Up. Up. 자, 오른 왼발에서 다 이루어져서 up. 이루어져서 이동. 자, 이루어져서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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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무리하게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봐요. 가슴을 밀어. 가슴 밀어줘. 그렇지. 그래서 가슴을 밀어줘. 한 박자씩. 1, 2, 1, 2. 일어나서 이렇게 하고 준비할 때 이렇게 일어나면 그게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 때 여기서 벌써 이렇게 돼갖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일어나면서 하면 안 되고 bend한 상태에서 내가 이게 돼야 돼. 그래갖고 얘를 이렇게 옮기는 거고 얘에서 이렇게 해서 일어나면서 옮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밀면서가 아니라. 어? 오케이? 자, 이제 우리가 아까 맨 처음에 했던 건 뭐냐면 요거야. 이 느낌하고 약간 틀려 느낌이. 비슷한 것 같은데 틀려. 우리 이거는 힙은 놔두고 이렇게 down으로 우리가 움직이는 down. 그렇지. Down으로 움직여. 뭔 말인지 알겠어요? 이해하세요?
예, 이해하고 있습니다.
가는데 우리가 down으로 움직여. 처음에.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자, 여기서 이게 돼야 된다. 나 지금 기울기가 자꾸 바뀌지? 여기서 빨리 기울기가 바뀌어갖고 가는 거야. 밖에서 가. 바뀌어서. 그렇지. 내가 그냥 걸리는 거야. 오, 좋잖아. 그렇지. 날 해주지 말고 본인이 가는 거야. 마지막에 갈 때도 본인이 자연스러워야지. 두 번 해준 다음에 어떻게 갈까 그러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 갔으면 이쪽 가면 되지. 오케이. 자, 이제 잠깐 내려봐요. 자, 똑같이 small. 요것도 그거 한번 해봐요. 이쪽. 오케이. 이쪽도 해봐요. 오케이. 그러면 나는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걸 다 받아. 이러면 안 되겠지? 이런다고 몸을 못 이기는 사람들은. 여자가.
그렇지. 이게 왜 먹히냐면 남자가 손을 안 움직이고 지키고 있으니까 내가 가다 걸리는 거야. 근데 손을 막 이렇게 주면 안 되겠지.
이렇게.
오케이. 그렇지. 다 해도 난 다 걸려 지금. 손만 안 움직이면.
이 힙 자극을 딱 빠져있는 상태에서 하니까 잘 되네.
그렇지. 그냥 이렇게 오면 안 되는 거야. 이게 있어야지 내가 가는데 지금 어떻게 하냐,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한다고. 서버린다고. 그래서 자꾸 힙을 얘기하는 거야. 힙 반대로 기다리고 있어야 돼. 그래야 내가 눌러도 거기 있으니까 내가 이런 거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해봐. 자, 이쪽 해봐요. 근데 여자가 이래버리면 안 된다고. 이렇게 서서 잃어버리면. 느낌 잡았지? 그게 여태까지 우리가 했던 거 맨날 이건데 거기에 패턴이 나오고 여기서 패턴이 이렇게 해서 나오고 다 나오는 거야. 이 손이 많이 움직이지 않지. 내 몸이 움직여서 뭔가를 하면 그냥 나와. 근데 지금 이 노래를 우리가 둘이서 이거 잡고서 노래를 하지, 이 음을 하지만, 자, 이렇게 있어. 우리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해. 음악이야. 음악 타요.
Voy manejando por la noche
음악을 맞춰야 돼.
y en tantas cosas que no te llegué a decir. Y la luna desde lejos me acompaña y me trae tantos
저기서 지루하기가 좀 어렵겠네.
이쪽, 이쪽? 아니, 막으면 돼. 자기가 안 가면 되잖아. 이렇게 해서 힘 빼고 가지 마.
veces tú y yo.
가지 마. 그렇지. 이렇게 안 가면 돼.
Lluvia cae tan fuerte en mi ventana evapora con gotas de tu amor.
그렇지. 오버하지 말고. 네.
Y las luces
그냥 몸이 움직이는 대로 그냥 살짝만 살짝. 본인은 조금만 움직여도 제대로만 움직이면 여기가 먹히거든. 근데 거기에 뭔가 또 해주려고 또 이래버리면은 안 돼. 지금 이 한 음악에 우리가 이거로만 쳐도 하는 건 친다니까.
El amor, yo te busco.
근데 박자는 맞춰야 돼. 이거 나를 막 하려고 하지 말고 본인이 아까 이것처럼 있어. 나를 자꾸 이렇게 쪼이지 마.
¿Dónde estarás? ¿Dónde estarás? Todavía piensas en mí. ¿Dónde estarás? ¿Dónde estarás? Yo sigo pensando en ti. Quiero saber si todavía te queda un poquito de amor por mí.
La carretera se hace larga y yo siento que puedo morir. Voy manejando, creo que va a salir el sol. Que era yo por estar en tu habitación. Tu contestador responde mi llamada. Dejo grabado un mensaje con mi voz. Y te digo que te extraño, que eres tú toda mi vida, que me ahogo en el alcohol. Que no acepto que termine esta historia tan bonita, esta historia de los dos.
박자를 맞춰야 돼, 그 대신. 다시 이렇게 해서 해볼게요. 자, 이제 우리가 여기 안 잡고 항상 어디 잡아요? 골반. 똑같아. 땡기지 말고 하지 마. 지금하고 똑같이 해. 똑같이 해. 뭐 이거 잡았다고 뭐 해주려고 하지 마. 지금 여기만 딱 걸어.
이러지도 말고 이러지도 말고.
여기 있지. 여기 딱 걸어. 그리고 몸 움직여. 아까처럼. 그렇게 움직이기만 하면 돼.
Yo sigo pensando en ti.
Es por ti que el destino me trajo hasta aquí para bailar, bailar esta bachata, mi amor. Ven a mi lado, corazón. Baila conmigo suavemente. Toda mi vida te busqué. Eres mi sueño de mujer, mi sueño de mujer. Bailar esta bachata es lo que me desata. Contigo a mi lado, lo único que quiero es bailar. Bailar esta bachata, bailar esta bachata.